일단 성이 우리의 진짜 드리는 성이 산신이 감응할 수 있을라는지 그러한 성을 우리 나름대로 있는 성을 다해서 이렇게 제를 올립니다.
지난 이십일일 지리산 노고단 정상에서는 민족종교 갱정유도의 산신제가 봉행됐습니다. 이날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 산제는 노고단 정상에 쌓은 돌탑 아래서 올리는 제사로 일 년 네 차례 치르는 산신제 중 하나입니다.
공 자치.
갱정유도의 산신제는 제사를 통해 국태민안과 세계평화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에, 어떤 제사 보면 지리산 산왕, 지리산 산신에 지내고 우리가 일 년에 산신제를 네 번을 봉행을 해요. 남북통일과 세계평화를 항상 이 자리에서 기원을 합니다.
제단에는 갱정유도 제관들이 제사를 위해 삼일간 금욕과 재계를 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올랐습니다.
어, 우리 갱정유도에서는 해인경이라는 것을 이제 모셨고, 그래서 처음에 이 재계를 하고 그 다음에 헌관이 이제 잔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축문을 모시고 그 다음에 경문을 저희들이 이제 독송하는 것으로 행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번 중양절 산신대제가 열린 노고단 돌탑은 신라시대 화랑이 쌓았던 돌탑의 흔적을 토대로 천구백육십일 년 갱정유도에서 재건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와서 올라와서 이제 보니까 이렇게 세 개가 신라 화랑이 탑을 쌓던 근거가 있어요. 이제 그 돌이 있어서 이것이 신라 화랑의 탑 자리다, 자리. 우리도 그 역사를 계승하려면 여기서 구월 구일 날 산제를 모시자. 그런 것이 지금 오십오 년이 됐어요.
과거에는 나라에서 거행하기도 했던 산신제. 갱정유도는 잊혀져가는 제사의례의 명맥을 신앙의 힘으로 묵묵히 수행해가고 있습니다. 천지TV 이지영입니다.